지난 육 일부터 입주를 시작한 충주의 한 민간 임대아파트. 입주 시작과 함께 곳곳에 하자가 쏟아졌습니다. 방안 벽지가 뜯겨 있는가 하면 천장 마감은 물론 발코니에는 새씨가 없었습니다. 심지어 하수구와 변기에는 다른 사람의 흔적까지 남아 있었습니다. 벽지 하자를 지적한 집의 벽에는 그냥 사세요라는 낙서가 적혀 있었습니다. 팔백칠십사 세대에 이르는 임대 아파트의 입주자는 무주택자나 신혼부부, 청년 세대 같은 서민층입니다. 하지만 입주민들의 항의에도 하자 보수는 제대로 이뤄지지 않았습니다. 참다 못한 입주민들이 에스엔에스로 사진과 사연을 올리자 충주시와 국토부가 뒤늦게 나서 즉시 보수를 지시했습니다. 아파트 관계자는 화물연대 파업 등으로 자재 수급이 원활하지 못해 시공과 하자 보수가 늦어졌다고 해명했지만 원희룡 국토부 장관은 용서가 안 된다며 민간 임대아파트 하